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여단이 내 인생에 좀 크게 왔던 작품이구나라는 걸 이제 깨달은 걸 말씀드리고 <laughs> 싶었고요. 두 번째로는 사실 제가 굉장히 좀 낯도 많이 가리고 생각보다 조금 예민하고 그런 편인데 너무 편하게 이 공간에 있었던 것 같아요. 분장실에서도 그렇고 언니들이랑 뭐 그냥 작업할 때도 그렇고 공연할 때도 그렇고 너무너무 편하게 잘 있다 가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다는 말을 솔직히 동료들한테 가장 먼저 하고 싶었고, 그 다음으로 또 이렇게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과 제작자분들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너무 드리고 싶었고, 또 여기 앞에 <laughs> 계신 우리 관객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린다는 인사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직 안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laughs> 세 번째로는 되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작품을 하면 제 캐릭터랑 이렇게 작별 인사하는 게 아쉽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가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친구들이랑 이 선생님이랑 마지막이네? 라는 생각이 은연중에 되게 들었어요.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고 또 이런 작품을 만날 수 있을까?
만나야죠.
네, 만나야죠. 네. <laughs> 만날 수 있겠지만 본공에서 <laughs> 만날 수 있었으면 네, 참 좋겠습니다.
만나야죠. 본공에서.
네, 뭘 이렇게 길지 않으면서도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는 인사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실 저도 마찬가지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간이 좀 길었던 것들을 좀 잘라내고 저희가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저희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 각각의 서사를. 근데 너무 다 알아서 같이 눈물도 나고 슬프고 제가 보고 있을 때도 너무 찡하고 재밌고 그랬는데 과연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 주실까? 아마 처음에는 많이 낯서시고 이게 무슨 말이야 다들 하셨겠죠? 그런데 본인 안에서도 서사를 만들어내셨을 거고 분명. 그리고 이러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을 많이 해주시면서 정말 점점 갈수록 저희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와 함께하는 게 느껴져서 저희 그 에너지 정말 다 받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훨씬 더 멋진 이런 무대와 조명과 뭐 이렇게 의상과 이런 것들이 그때 그 경극학교의 그 분위기를 참 많이 내주신 것 같아서 너무 최선을 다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 그냥 그 안에서 잘 수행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같은 에너지겠지만 저도 굉장히 에너제틱한 사람이라 이렇게 뭔가 막 앞에서 굉장히 열정을 치열하게 막 서로 뺏기지 않으려고 굉장히 이 어린 치기 어린 이런 연기들을 하고 있을 때 나도 같이 나도 저기 안에 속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제가 안 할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저는 근데 여기 나와서 얘들아 한마디 하고 들어가잖아요. 얘들아, 근데 내가 과연 이걸 한 2달 동안 이걸 재밌게 할 수 있을까? 정말 나 못할 것 같은데 정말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아니요, 이게 하루하루가 다르게, 왜냐면 이 친구들이 이만큼을 또 해주면 나라는 사람은 또 이만큼을 품은 사람이 되잖아요. 그냥 위안은 그런 것 같아요. 이들이 계속 더 뭔가를 올려줄수록 그냥 저는 내가 내리든 올리든 그냥 언제나 거기서 위안 그대로 존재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사실 저는 이 친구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생각밖에 안 했었어요. 그래서 안에 있을 때도 대단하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얘네 진짜 천재 아니야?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고, 그러면서 좀 쑥스러워서 말도 잘 못했지만 너네 진짜 잘한다, 너무너무 잘한다, 최고다 이런 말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딱 얹어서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이 끝까지 그렇게 계속 포기하지 않고 더 연구하면서 더 치열하게 해준 우리 배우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되고, 그거를 분명히 받으셨을 여러분들 다 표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예, 너무 감사해요. 네, 그러면 대본 읽겠습니다. 이 무대를 끝으로 여단의 여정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여단은 끝이 났지만 여러분들 마음속에 저희 이야기가 아주 오래오래 기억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3분 정도 포토타임 가질게요. 왜냐면 우리 뒤에 또 아시잖아요. 다른 공연 해야 되잖아요. 우리 딱 3분 동안 포토타임 하겠습니다. 여기 다 써도 된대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해볼까? 뭐 각자도 좋은데 우리 뭐 장면 같은 거 시연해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좋은 생각이에요.
몇 개 장면 시연 같은 거 어때요? 여러분? 괜찮죠? 그러면 훈련?
훈련?
훈련 어때? 훈련.
곤룡포.
곤룡포 어딨어?
곤룡포.
됐어, 없어.
아,
아니, 시간이 없어. 칼 들고 와, 칼 들고 와.
칼을 들으려고? 칼을?
제발 칼 좀 들자. 너무 좋아.
이렇게? 뭐 해야 되지?
이거 괜찮죠?
발 들어, 발 들어, 발 들어, 3분 동안?
발 기다려봐. 아! 내가 이거 입은 거 한 번도 못 봤어, 나도. 자, 보자.
너무 예뻐. 하나, 둘, 셋.
아, 좋아.
다음, 다음, 다음.
오케이, 다음, 다음. 그다음 뭐야?
다음 뭐야?
그다음 뭐야?
어?
뭐 보고 싶어요, 여러분? 어? 우미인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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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미인초.
못하네. 어떻게? 우리 우미인초를 구경.
그럼 난 여기에.
우미인초?
당신에게
어떻게 하자, 잠깐만.
노래를 하고.
예, 멋지다.
좋아, 좋아. 다음, 다음. 다음 우리 그냥 자유로?
좋아요.
프리로?
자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걸터 앉든지 뭐 아무렇게나 해요.
<laughs> 1년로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칼 들어주세요.
뭐라고요?
선생님도 칼 들어달라고요?
아, 선생님 칼 한 번도 안 들어봤네.
선생님 칼 들은 거예요? 너무 좋아. 뭐야?
뭐야? 칼 어디 갔어?
뭐야?
오케이. 담비칼 없네? 담비칼.
뭐야? 자.
3분 지났어요? 안 지났어요?
약간 옛날 졸업사진 느낌인가 봐.
진짜.
어? 약간 좋은데? 약간 이런 거. 재밌네.
됐다. 됐죠? 3분 됐습니다.
3분 됐어요?
여러분 감사하고 우리 1년로 한 번만 더 네.
아. 응.
좀 작아 보이니까. 왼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중간 감사합니다.
가운데? 아, 감사합니다. 오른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안녕. 안녕.
건강하세요. 예의 바르게.
난 꽂아본 적이 없겠지?
난 걸어본 적이 없었지. 안녕!
<laughs>
수고하셨습니다.